2023 헌라 2 청구인 국회의원 정점식 외 5인, 피청구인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 외 1인. 이 사건은 피청구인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이 2023년 3월 21일 방송법, 방송문화진흥회법, 한국교육방송공사법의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하여 피청구인 국회의장에게 본회의 부의 요구를 한 행위 및 피청구인 국회의장이 2023년 4월 27일 방송법 등 일부 개정 법률안 본회의 부의건을 본회의 안건으로 상정한 후 이에 대해 가결을 선포한 행위가 법제사법위원회 소속 위원인 청구인들의 권한을 침해하여 무효인지 여부에 관한 것입니다. 먼저 주문을 선고하고 법정 의견의 요지는 정정미 재판관께서, 재판관 이은혜, 이종석, 이영진, 김영두의 피청구인 과방위 위원장의 이 사건 본회의 부의 요구 행위의 권한 침해 확인 청구에 대한 반대 의견 및 피청구인 과방위 위원장의 이 사건 본회의 부의 요구 행위의 무효 확인 청구와 피청구인 국회의장의 이 사건 가결 선포 행위의 권한 침해 및 무효 확인 청구에 대한 별개 의견의 요지는 이은혜 재판관께서, 그리고 재판관 이영진의 피청구인 과방위 위원장의 이 사건 본회의 부의 요구 행위의 권한 침해 확인 청구에 대한 반대 의견 및 무효 확인 청구에 대한 별개 의견에 대한 보충 의견의 요지는 이영진 재판관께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주문. 이 사건 심판 청구를 모두 기각한다.
법정 의견의 요지를 말씀드립니다. 국회법 86조 3항은 법사위의 체계자구 심사가 그 권한의 범위 내에서 기간 내에 신속하게 이루어지도록 함으로써 입법 절차가 지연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마련된 조항입니다. 그런데 국회법 86조 3항은 심사를 마치지 아니한데 이유가 없을 것을 본회의 부의 요구를 하기 위한 요건으로 정하면서도 이유 없이의 의미를 상세하게 규정하지 아니한 채 소관위원회 내에서 위원장이 간사와 협의하거나 이의가 있는 경우에는 본회의 부의 요구 여부를 해당 위원회 재적위원 5분의 3 이상의 찬성이라는 가중된 의결 정족수를 통해 의결하도록 하는 절차적 요건을 두고 있습니다. 이에 더하여 국회법 86조 4항은 소관위원회 위원장의 본회의 부의 요구가 있을 때에는 국회의장이 각 교섭단체 대표 의원과 합의하여 본회의에 부의하거나 합의가 없는 경우 부의 요구 이후 30일이 지난 후 처음으로 개의되는 본회의에서 본회의 부의 여부를 무기명 투표로 표결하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회법의 취지와 국회법 86조 3항 및 4항의 내용을 종합하면 국회법은 법사위의 심사 지연에 이유가 있는지 여부를 둘러싸고 소관위원회 내부 또는 소관위원회와 법사위 사이에 이견이 발생한 경우 1차적으로 소관위원회 내에서 간사와의 협의 또는 의결 절차를 통해 해결하도록 하고 그 판단의 당부가 다시 국회의장과 교섭단체 대표의원과의 합의 또는 본회의에서의 표결이라는 국회 내의 절차를 통해 판단되도록 정하고 있다고 봄이 타당합니다. 따라서 국회가 국회법 86조 3항 및 4항이 정하고 있는 절차를 준수하여 법률안을 본회의에 부의하기로 결정하였다면 여기에 헌법적 원칙이 현저히 훼손되었다는 등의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국회 이외의 기관이 그 판단에 개입하는 것은 가급적 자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이유 없이 유무에 관하여 실체적으로 판단한다고 하더라도 국회법 86조 3항의 입법 취지를 고려할 때 이유의 유무는 법사위가 법사위 책임 없는 불가피한 사유로 그 기간을 준수하지 못하였는지 여부를 기준으로 엄격하게 판단하여야 합니다. 다만 법사위가 체계자구 심사권의 범위를 벗어난 심사를 하면서 60일의 기간을 도과하였다면 이러한 심사 지연은 그 자체로 이유가 없다고 할 것입니다. 피청구인 과방위 위원장의 본회의 부의 요구 행위는 국회법 86조 3항의 절차를 준수하여 이루어졌고 그 정당성이 국회법 86조 4항이 정하고 있는 본회의 내에서의 표결 절차를 통해 인정되었습니다. 따라서 피청구인 과방위 위원장의 이 사건 본회의 부의 요구 행위에는 국회법을 위반한 위법이 없습니다. 피청구인 과방위 위원장의 본회의 부의 요구 행위는 청구인들의 법률안 심의 표결권을 침해하지 아니하였다고 판단되므로 그 침해를 전제로 하는 이에 대한 무효 확인 청구 역시 이유 없습니다. 나아가 선행 절차인 피청구인 과방위 위원장의 본회의 부의 요구 행위에 권한 침해 사유가 존재하지 않는 이상 그 하자가 후행 절차인 피청구인 국회의장의 가결 선포 행위에 승계된다는 청구인들의 주장도 이유 없습니다. 직권으로 살펴보아도 피청구인 국회의장의 이 사건 가결 선포 행위는 국회법 86조 4항의 절차를 준수한 것으로 거기에 절차나 내용상의 하자가 없습니다. 따라서 피청구인 국회의장의 이 사건 가결 선포 행위는 청구인들의 법률안 심의 표결권을 침해하지 아니하고 그 침해를 전제로 하는 무효 확인 청구 역시 이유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재판관 이은혜, 재판관 이종석, 재판관 이영진, 재판관 김형두의 피청구인 과방위 위원장의 이 사건 본회의 부의 요구 행위의 권한 침해 확인 청구에 대한 반대 의견, 피청구인 과방위 위원장의 이 사건 본회의 부의 요구 행위의 무효 확인 청구와 피청구인 국회의장의 이 사건 가결 선포 행위의 권한 침해 및 무효 확인 청구에 대한 별개의 의견의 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속처리 안건의 경우 이유 유무를 따지지 않고 법사위의 체계자구 심사 기간을 최대 90일로 정하고 있는 국회법 85조의 2 3항과 달리 국회법 86조 3항은 법사위의 심사지연의 이유가 없을 것을 소관위원회 위원장이 법률안에 대해 본회의 부의 요구를 하기 위한 요건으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입법 절차를 효율적이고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하면서도 입법의 완성도를 높이는 역할을 수행하는 법사위의 체계자구 심사권을 실질적으로 보장함으로써 국회 내의 각 위원회가 고유의 역할을 통해 입법 절차를 균형 있게 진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유 없이를 법사위의 책임이 없는 불가피한 사유가 존재하는지 여부를 기준으로 엄격하게 해석하여 이러한 요건을 사실상 무력화하는 것은 입법자의 의사에 반합니다. 또한 법사위의 심사 지연에 대한 이유 유무의 판단이 소관위원회 내에서의 절차를 통해 이루어진다고 해석할 경우 소관위원회가 심사기간이 도과된 법률안들 중 특정 법률안을 임의로 선택하여 본회의에 부의 요구하거나 개별적 사정을 전혀 고려하지 아니한 채 심사기간 도과만을 이유로 법률안을 본회의에 부의 요구할 수 있게 되어 주요 법안에 대한 법사위의 체계자구 심사권이 형해화될 우려가 있습니다. 또한 국회법 86조 4항이 본회의에서 해당 법률안에 대한 본회의 부의 여부를 무기명 투표로 표결하여 정하도록 하여 소관위원회 위원장의 본회의 부의 요구의 당부를 본회의에서 판단할 수 있는 절차를 규정하고 있기는 하나 국회의 원구성이 불균형한 경우 등에는 본회의에서의 표결 절차를 통해 소관위원회 위원장의 부의 요구에 대한 실질적 판단이나 통제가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국회법 86조 3항의 이유 없이는 60일의 기간 내에 법률안에 대한 체계자구 심사를 마칠 것을 기대하기 어려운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사유 없이를 의미한다고 봄이 타당하고 이에 대한 구체적 판단은 국회법의 취지, 국회 입법 관행, 당의 법률안 내용, 법률안에 대한 소관위원회에서의 구체적인 심사 경위 및 내용, 소관위원회에서 법률안의 의결에 이르게 된 경위 등 구체적이고 개별적인 사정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이루어져야 합니다. 다만 법사위가 법률안을 안건으로 상정조차 하지 않은 채 심사기간이 도과하거나 법사위의 심사 내용이 체계자구 심사권의 범위를 벗어났음이 명백하거나 이미 소관상임위원회 단계에서 충분한 심사가 이루어진 사항에 대해 실질적으로 동일한 내용의 심사나 절차를 반복하는 경우에는 그 자체로 심사 지연의 이유가 있다고 볼 수 없습니다. 국회법 86조 3항에 대한 이러한 해석을 전제로 피청구인 과방위 위원장의 이 사건 본회의 부의 요구 행위가 청구인들의 권한을 침해하여 무효인지를 봅니다.
먼저 피청구인 과방위 위원장이 이 사건 본회의 부의 요구 행위를 할 당시 법사위가 체계자구 심사권의 범위 내에서 방송법 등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한 심사를 계속하고 있었음이 인정됩니다. 또한 과방위가 방송법 등 일부 개정 법률안의 주요 쟁점인 이사의 수, 이사의 구성 방법, 사장의 선임 방식 등에 대해 구체적이고 충분한 심의를 하였다고 보기 어려워 법사위 단계에서 법률안의 위헌성이나 체계 정합성에 대한 심사를 계속하였어야 할 필요성도 인정됩니다. 나아가 법사위의 심사 당시 일부 위원들이 퇴장하여 법사위가 방송법 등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한 심사를 신속하게 진행하기 어려웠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점들을 종합해 볼 때 법사위가 60일의 기간 내에 이 사건 각 법률안에 대한 체계자구 심사를 마칠 것을 기대하기 어려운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사유가 인정되고, 따라서 피청구인 과방위 위원장의 이 사건 본회의 부의 요구 행위는 국회법 86조 3항을 위반한 것으로 청구인들의 법률안 심의 표결권을 침해한 것입니다. 다만 종전에 국회법 86조 3항에 이유 없이 의미가 규명된 바 없는 상황에서 피청구인 과방위 위원장이 나름의 해석을 전제로 이 사건 본회의 부의 요구 행위로 나아간 데에는 참작할 만한 사정이 있으므로 그 침해의 사유가 헌법적으로 중대하다고 보기 어렵고, 이 사건 본회의 부의 요구 행위의 효력을 직접 판단하는 사법적 개입은 가급적 자제할 필요가 있으며, 권한 침해를 확인하는 결정만으로도 피청구인 과방위 위원장의 이 사건 본회의 부의 요구 행위의 위헌성을 해명하고 향후 유사한 행위의 반복을 억제하는 데에는 충분하다고 할 것이므로 피청구인 과방위 위원장의 이 사건 본회의 부의 요구 행위에 대해서 무효임을 확인하지는 아니합니다. 마지막으로 피청구인 국회의장의 이 사건 가결 선포 행위가 청구인들의 권한을 침해하여 무효인지를 봅니다. 선행 절차인 피청구인 과방위 위원장의 이 사건 본회의 부의 요구 행위에 존재하는 권한 침해 사유가 헌법적으로 매우 중대하다고 볼 수 없고, 피청구인 과방위 위원장의 이 사건 본회의 부의 요구 행위가 국회법 86조 3항을 위배하였다는 이유만으로 본회의에서의 별도의 심의 및 표결 절차를 거쳐 이루어진 후행 절차인 피청구인 국회의장의 이 사건 가결 선포 행위에 권한 침해 사유가 발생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 또한 피청구인 국회의장의 이 사건 가결 선포 행위에 독자적인 내용상 또는 절차상의 하자도 존재하지 아니합니다. 따라서 피청구인 국회의장의 이 사건 가결 선포 행위는 청구인들의 심의 표결권을 침해하지 아니하며, 그 침해를 전제로 하는 피청구인 국회의장의 이 사건 가결 선포 행위의 무효 확인 청구는 더 나아가 살펴볼 필요 없이 이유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재판관 이영진의 피청구인 과방위 위원장의 이 사건 본회의 부의 요구 행위와 부의 요구 행위의 권한 침해 확인 청구에 대한 반대 의견 및 무효 확인 청구에 대한 별개 의견에 대한 보충 의견의 요지를 말씀드립니다. 국회법 제86조 3항은 소관위원회의 법률안 심의와 의결이 법률안에 대한 충분한 논의와 토론, 이견의 조정을 통해 이루어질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국회법 제86조 3항이 입법 취지대로 기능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소관위원회가 법률에 대한 심의 등 의사 운영을 충실히 해야 합니다. 이 사건의 반대 의견에서 이유 없이의 의미를 확인한 이상 앞으로는 소관위원회 위원장이 국회법 제86조 3항에 대한 자의적 해석에 근거하여 법사위의 심사지연 법률안에 대하여 본회의 부의 요구 행위를 하는 일이 반복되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또한 이 사건 기록에 첨부된 법사위 전체 회의의 의사 일정에 의하면 법사위에 회부된 날부터 60일이 도과될 때까지 심사를 마치지 아니한 법률안의 비율이 상당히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회법 제86조 3항이 이러한 현실을 반영하지 못한 채 법사위의 심사기간을 60일로 짧게 정하고 있는 것은 제3의 기관이 국회 내부의 갈등에 반복적으로 개입할 여지를 허용하는 것으로 국회의 자율성을 훼손할 우려가 있습니다. 따라서 국회법 제86조 3항의 60일의 심사기간을 현실을 반영하여 개정하거나 국회법 제63조에서 정하고 있는 연석회의를 활용하거나 별도의 위원회를 구성하는 등과 같이 소관위원회와 법사위의 체계자구 심사기간을 둘러싼 갈등이 국회 내에서 해결될 수 있도록 제도를 근본적으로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상입니다.